자, 이제 문제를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다음 문장을 부정문으로 바꾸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부정문으로 바꾼다. 자, 나중에 배우는 의문문으로 바꾼다. 자, 꼭 반복해서 기억하셔야 될 게 문장에서 뭐부터 확인한다고요? 동사가 뭔지, 종류가 뭔지를 확인부터 해야 돼요. 확인. 왜냐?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법이. 자, 우리가 동사 배웠는데 이제 딱 정리하면 비동사. 나머지를 일반 동사라면 일반 동사. 그래서 일반 동사인데 아, 뜻을 알아야 돼요. 뜻이 뭐냐? 뭐뭐 다로 끝나는 거죠. 물론 이거 말고 조동사라는 게 나옵니다. 이 두 가지 동사를 도와주는 조동사인데 근데 그 조동사는 둘 다 도와주는 역할을 해서 특별한 애고 어쨌든 동사는 비동사. 우리가 배웠던 am, is, are, was, were. 이게 다죠. 나머지 다로 끝나는 단어는 일반 동사입니다. 여기에 따라 방법이 달라진다는 거죠. 물론 오늘은 일반 동사를 배웠으니까 일반 동사만 나와겠지만 다음에 섞어서 문제 풀 때도 이걸 명확하게 구분하셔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자, 1번 보면 he가 동사일까요? 아니죠. Watches 동사일까요? 네, 맞습니다. TV 동사가 아니죠. Every 동사 아니죠. Night 동사 아닙니다. 밤이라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아, 이 문장에서는 동사부터 확인하려고 했는데 얘가 동사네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es가 붙어 있죠. 왜 붙어 있을까요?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 부정문으로 바꾸라 했으니까 일반 동사다. 그죠? 그러면 이 앞쪽에다가 not을 붙입니다. 그리고 현재면 do 아니면 does를 쓸 건데 뭘 쓸까요? does 써야 되죠. 왜? He가 주어가 3인칭 단수라고 얘기했고 그러면 뒤쪽에 원래 붙였던 es는 어떻게 될까요? 없어지죠. 만약 얘가 있으면 does가 화를 냅니다. 내가 주어가 3인칭 단수라고 얘기했는데 네가 다시 그렇게 있으면 어떡하니? 이렇게 화를 낼 수밖에 없어요. 두 번 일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자, 그는 본다는 watches인데 그는 보지 않는다가 does not watch 이렇게 될 거고요. 얘를 줄이면 doesn't 이렇게 됩니다.
결국은 얘가 보지 않는다. 여기는 s나 es watch에다 안 붙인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사실 어렵지 않은데 나중에 이게 뒤섞여 버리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할 때부터 원리 원칙이 뭔지를 생각하고 접근하셔야 돼요. 왔다 갔다 이렇게 원칙 없이 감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공부는. 그 나중을 위해서라도 공부는 원리가 뭐고 어떻게 적용하고 순서가 어떻게 되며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도 그들은 먹습니다. 점심을. 자, 정오에 먹는다. 얘가 일반 동사네요. 그러니까 이 앞에다가 not을 쓰고요. do를 쓰는 겁니다. 왜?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줄이면 don't eat 이렇게 쓸 수도 있죠. 그래서 do not eat, don't eat 얘는 뜻이 뭐라고요? 먹지 않는다. 먹는다, eat 이렇게. 미나는 자, 미나는 말한다. 일본어를 말한다. 이렇게 됐어요. 일본어. 그러면 말하지 않는다는 일반 동사가 여기 있네요. 일반 동사. 그러니까 s가 왜 붙었겠어요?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붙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 앞에다가 speak라는 speak가 여기 있네요. 요 speak 앞에다가 not을 붙이고 자, 미나는 3인칭 단수니까 does를 쓰는 겁니다. 줄이면 does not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s를 붙이면 안 되죠. 왜? 여기서 이미 붙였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셔야 돼요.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걷습니다. 학교로 걸어갑니다. 얘가 일반 동사네요. 걷다. 다로 끝나죠? 아, 일반 동사. 너무 쉽죠? 그래서 walk. 그 다음에 not을 앞에 붙이고 we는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니네요. do죠. 그래서 줄이면 don't walk, do not walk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습해서요. 걷는다 walk, 걷지 않는다 do not walk, don't walk 이렇게. 자, drives s 왜 붙였죠? 나의 아빠는 나가 아닙니다. 1인칭 아니에요. 1인칭. you도 아니죠. 3인칭이죠. 아빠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3인칭 단수라서 s 붙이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자, 부정할 때는 이 drive 앞쪽에다가 s를 여기 drive 뺐습니다. 왜 뺐냐? do가 아니고 does를 쓰기 위해서. 그래서 줄일게요. Does not, doesn't drive. 뜻이 뭐라고요? 운전하지 않는다. Don't drive, 운전하지 않는다. Doesn't drive, 운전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을 그렇게 해보세요. Works, 그건 잘 작동해요. 작동한다, 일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 s를 뺐죠. 왜 뺐을까요? Does를 쓰기 위해서. 그래서 doesn't 이렇게. 너무 쉽죠. 그래서 작동하지 않는다, doesn't work 이렇게.
자, 저번에 했던 거죠. barks, s를 붙인 이유가 개가 3인칭 단수죠. 나의 개인데 개가 중요한 겁니다. 나가 아니에요. 그래서 개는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이기 때문에 bark s를 빼고 doesn't를 쓴다. doesn't. 이렇게. 나는 엽니다. 그 창문을. 얘가 일반 동사네요. 열지 않는다 하면 open을 쓰고요. 여기에다 do not 줄여서 don't 이렇게 쓰겠죠. 이제 좀 쉽죠? 자, 그 다음에 기차는 여기에 멈춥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아, stop 원래대로 동사 원형을 적어야 돼요. 그리고 not을 앞에 적고요. 아, does를 이렇게 적는 겁니다. does. 줄이면 doesn't. 자, 얘 모양 특이하죠. 얘 공부하다는 뜻입니다. 원래 얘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부정문 만들 때는 이 동사 원형을 이렇게 쓰는 겁니다. 얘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원래 모양으로. 그 다음에 얘가 3인칭 단수라고 표현했는데 그걸 누가 표현하냐? 부정문 만들 때는, 의문 만들 때는 does라는 걸 표현합니다. does. 그래서 doesn't 이렇게. doesn't study 뜻이 뭐라고요? 공부하지 않는다. 이렇게 딱 기억하셔야 돼요.